시작. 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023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023일차고요. 오늘은 의식지도 해설 65페이지. 그래서 중간에 의식을 측정하기 여기서부터 할게요. 조금 며칠 더 나갔는데 위에서 이거 8번째 줄이죠. 여기서부터 할게요. 네. 의식을 측정하기 위해 우리가 사용하는 기법은 근육 테스트라는 살아있는 임상과학이다. 근육 테스트에는 민감한 생물학적 측정 도구가 필요한데 인간 신경계와 경락 에너지 체계로 표현되는 생명 에너지를 활용한다. 생명 에너지를 활용하는 거예요. 살아있지 않은 과학적 도구로는 기법이 재현될 수 없다. 살아있는 거여야 되는 거예요. 살아있지 않은 거는. 살아있는 과학적인 도구. 그래서 저 사람이 나쁩니다 이러면 이게 아마 약해질 거예요. <laughs> 내가 뭔가 원인이 나한테 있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게 힘이 강해질 거고요. <laughs> 저 사람이 문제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아마 훅 떨어질 겁니다. <laughs> 그렇죠? 근육 테스트를 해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히 말해 진실이 현존하면 육체의 근육계는 강해진다. 진실이 맞을 때는 근육이 강해지는 거죠. 진실과 멀어지면 근육이 약해져요. 근육이 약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내 몸이 안 좋아요. 내 몸이 아파요. 진실과 멀어질 때. 그래서 근육 테스트 할 때만 이렇게 떨어지는 걸 일시적으로 이제 이렇게 그냥 그때그때 그 상황에 이렇게 보여줄 수는 있는데, 이건 의식이 높은 분들이 측정을 해야 정확한 거예요. 신념이 있는 상태에서 측정한 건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강해지는 거죠, 진실을. 근데 이제 근육만 이렇게 약해지는 걸 느끼지만 결국은 내 몸이 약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내 약해지는 거예요. 진실과 멀어지니까. 진실과 멀어진다. 네. 그래서 몸이 약해지고 내 몸에 자꾸 문제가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네. 반대로 거짓과 마주할 때는 약해진다. 거짓은 진실의 부재이지 진실의 반대가 아니다. 근육 테스트는 무언가의 진실 정도를 순식간에 드러내는 빠른 반응이다. 진실 정도를 순식간에 빠르게 드러낼 수 있는 게 이 근육 테스트, 살아있는 과학적인 테스트인 거죠. 테스트를 정확히 실시하기 위해서는 의도의 온전성이 필요하다. 의도의 온전성이 필요한데 신념이 있는 한은요, 의도가 온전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알아차리고 각성하고 내려놓고 그러지 않은 다음에는 근원의 신념을 봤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신념의 맥락이 끊임없이 계속 계속 바뀌어야 돼요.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그 사건 봤어요. 아, 그때 한번 내려놨어요. 아직까지는 1, 2분 만에 제 맥락이 완전히 되신 분은 선생님밖에 없어요. 요 주변에. 그렇죠? 그래서 아직은 해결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의도가 온전성이 있지가 않죠. 그러니까 자꾸 의도가 있으니까 자꾸 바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조건부가 되는 거예요. 내 이렇게 할 테니까 너 이렇게 해줘. 저는 아니에요. 온전히 다 진실되게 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지만 자기의 내면의 그 의도. 제가 요새 저의 좀 더 밑에 있는 제가 하고 있는 의도를 보는 거예요. 제가 너무 웃긴 거 아세요? 제가 자꾸 지각을 하려고 하는 게 뭔가 습관이 돼 있어서 해결한다 했지만 안 한 거예요. 안 돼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웃기죠? 안 돼 있어요. 아, 오늘 이거 좀 앉아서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집에서 이제 좀 빨리 나왔어요. 신기하죠? 빨리 나왔는데 차를 지하 주차장 2층에다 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지하 2층으로 내려갔거든요. 그랬는데 차를 이렇게 키를 삑삑 어디에다 놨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삑삑 이렇게 눌렀어요. 삑삑 소리가 나는데 안 나는 거예요. 안 나는 순간 지하 1층인가? 그러면서 다시 들어가서 지하 1층으로 딱 지하 1층에 이제 눌러서 탔어요. 타는 순간 엘리베이터 <laughs> 저도 모르게 습관, 각성, 아니야, 이거 각성하지 않으면 자동 프로그램이 된 게 집 11층을 딱 눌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지하 2층에서 지하 1층으로 가면 되는데 갑자기 11층으로 갔어요. 11층에서 지하 다시 1층으로 간다고 누른 것 같은데 갑자기 삑 하는 거예요. 있잖아요. 더 꼭대기로 올라간 거예요. 누가 끄집고 올린 거예요. 벌써 제가 누르기 전에. 제가 누르기 전에 이제 엘리베이터에 어떤 게 먼저 누르느냐에 따라 벌써 있잖아요. 20몇 층으로 올라간 거예요. 헐 하고 있었는데 20몇 층으로 올라갔다가 10층 세웠다가 4층 세웠다가 이 양반들이 1층 세웠다가 지하 1층 갔다가 골고루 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다 나가는 거 인사하고 다시 그 시간이 한 4분 정도가 <laughs> 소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정말 이게 자동 프로그램이 <laughs> 된 거를 그래서 너무 웃긴 게 있잖아요. 그래갖고 지하 1층에 딱 내렸는데 순간 아닌 것 같은 거 있죠. <laughs> 제가 처음에 지하 2층으로 갔단 말이에요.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 내가 언제 왔지? 누구랑 왔지? 그러니까 갑자기 어디 갔다가 거기서 남편하고 만나고 들어올 때 같이 집으로 들어와서 8시 반에 라이딩 한다고 집으로 들어온 거예요. 측정도 좀 해야 되겠고. 그래서 들어왔는데 보니까 아, 맞네. 지하 2층이었네. 그러니까 제대로 내려놓고 <laughs> 헤매고 한 4분 정도를 소요를 시켜서 헤매고 다시 내려온 거예요. 제자리로. 제대로 내려놓고. 참, 그래서 그걸 보면서 혼자 얼마나 웃기든지, 야, 어찌 이렇게 좀 여유 있는 거를 싫어하는 거예요. 조급한 걸 참 즐기고, 어제 오전에도 제가 이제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우리 사업에 방해되는 게 있어 그러셨거든요. 방해라고 말씀하셨나? 우리 사업에 방해되는 건, 우리 사업에 걸림돌이 되는 거는 감정이야. 그 감정 중에서 조급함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조급함은 두려움에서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조급함 자체가 두려울 때 조급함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조급함을 어제 조금 내려놓고 리더들과 미팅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보이는 거죠. 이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laughs> 대한 거가 전체적으로 사업의 방향을 이제 가고 있지만 조급함 때문에 방향은 보고 있는데 조급함 때문에 나의 조급함, 그것 때문에 이제 그르치는 것들, 조급하니까 빨리 가고 싶고 뭔가 이런 마음들이 말은 표현을 안 하고 있지만 빨리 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려요. 왜 나는 이 정도 했는데 이거밖에 안 되지? 그래서 뭔 소리야. 얼마 하지도 않았고 지금 뭘 바라는 거야. 이제 그런 게 들려요. 근데 그렇게 순간 들릴 때는 내 게 아니고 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것 또한 투사인데 내 안에 있는 게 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이제 조급함을 좀 내려놓고 미팅을 또 이제 초보 사장님하고 미팅을 하니까 아, 이 양반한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의 방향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의 의도는 조급함으로 뭔가를 또 하나 이렇게 뭔가 하려고 하는 걸 방향을 좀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그냥 저 혼자 그 사람한테는 얘기를 안 하고 방향을 틀어서 상담을 해줬더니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는 거예요. 어떤 친구가 하나 있어요. 얘기하면서 어제도 또 이제 차분해지니까 몰랐던 게 또 보이는 거예요. 제가 차분해지니까 본다고 다 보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본다고 하나를 이렇게 본다고 다 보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제 조급함을 좀 <laughs> 내려놓고 보니까 좀 더 더 차분해져야 되겠다. 조금 더 더 차분해지고 그래야 더 집중력이 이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팔자들이 바뀌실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딱 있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서 차분해져야 내가 원하는 시크릿을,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걸 얘기해 놓고 이거를 또 의심하고 있는지도 빨리 체크를 해봐야 되고, 느낌이 어떤지 편안한지, 이게 편안할 때 그게 보잖아요. 이게 너무 이렇게 덤성덤성 가는 어떤 그런 것들이 그렇게 공부를 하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그렇게 엉뚱한 짓을 하고 <laughs> 그랬더라고요. 어제도 이제 제가 친구 같은 경우도 어제 이제 초보 사장인데 되게 열심히 하죠. 행동을 열심히 해요. 근데 어제도 이렇게 얘기 들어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스님은 아니셨던 것 같은데 할아버지가 목탁을 두드리고 막 이렇게 그러셨나 봐요. 불교 쪽에. 그러니까 사장님이 여기 와 있구나. 공부를 하는구나. 그래서 엄마가 또 이렇게 어떤 그 믿음이 좀 다른 그런 단체의 손님을 만나게 돼서 그쪽에서 사람들을 엄청나게 소개를 많이 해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소개해 준 것도 제가 이제 조급하니까 소개해 준 게 몇 명이냐니까 11명이래요. 아닐 거다. 내가 듣는 것도 그 중간에 지금까지 소개 나온 게 그건 아닐 거다. 다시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에다 다시 한번 적어보라 그랬어요. 가서 다시 적어갖고 왔는데 씨 웃으면서 그래요. 있잖아요. 26명이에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자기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엄마로부터 소개가 나온 게 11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26명, 25명, 26명 정도가 소개가 나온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놓치는 거죠. 11명 기억나는 11명만 관리하고 나머지는 14명, 15명은 보내는 거잖아요. 과연 모르니 11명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믿고 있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정말 공부를 이렇게 했는데도 놓치는 게 참 많았었다는 거를 어제 되게 많이 느끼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조금 더 보이는 게 또 달라지는 거죠. 깨달음 시크릿 다녀오고 난 뒤에 또 이렇게 공부하고 선생님 뵙고 또 화수 공부하고 하면서 또 달라지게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어떤 계속 변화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많이 놓칠 수도 있는데 공부를 하니 그걸 또 볼 수가 있고 잡아낼 수가 있고 찾아낼 수가 있고 좀 그렇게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다 할아버지의 그 공덕이 다 또 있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제도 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어요. 근데 또 만났는데 어제는 눈을 보면서 되게 제일 오랫동안 이게 얘기를 잠깐 했어요. 그 시간이 길진 않았는데 길어도 1시간이었나 그런 것 같아요. 눈을 보고 얘기했는데 너무 관심이 많은 거예요. 근데 이거 다른 거로 만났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 때문에 만나서 그것도 얘기하고 이것도 얘기하고 아우 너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만나기로 또 가서 만나기로 또 했는데 오늘 또 만나야죠. 약속해서. 공부에 더 관심이 많은 거예요. 제품 때문에 연결을 했는데 공부에 더 관심이 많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하 여기 또 하나 이제 있구나. 이제 <laughs> 공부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진짜 많고 그다음에 이제 IT 사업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잘 알아들어요. 너무 잘 알아들어요. 근데 자기는 이런 쪽에 관심이 있어 잘 알아듣는데요. 근데 행동은 잘 안 된대요. 그럴 때는 처방이 있다. 행동도 잘 될 것이다. <laughs> 공부하자고. 그래서 공부 얘기를 막 이렇게 했죠. 그랬더니 <laughs> 관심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시간을 좀 맞춰서 다시 만나서 이제 교육비라든지 시간을 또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는 그냥 오겠더라고요. 다시 얘기해야 돼. 얘기할 시간이 없어. 다음 시간도 있었고. 그래서 야 이게 그 친구도 시간이 그거밖에 없었고 다시 만나기로 또 했는데 제가 어떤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공부를 하니까 내 모습, 조급하고 두려워서 조급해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내 그 두려움에 아직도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았었던 것 때문에 그런 것들이 보이고 또 요번에 <laughs> 아니 너무 웃긴 게 아니 쟤는 왜 저러지 자꾸 그러면서 있잖아요. 자꾸 이제 그런 게 없어져야 되잖아요. 연민으로 그래 나도 옛날에 그랬듯이 저 사람도 힘들어하는구나. 근데 그게 쫙 다 나와줘야지 수용이 될 거 아니에요. 쟤가 왜 저래 하면 수용이 된 게 아니잖아요. 쟤 왜 저러지 하는 게 수용이 되지가 않는데 요번에 쟤 왜 저러지 자꾸 하면서 막 좀 불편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앞에서는 맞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이랬다. 돌아서면 또 달라지는 모습이 있고 또 <laughs> 앞에서는 맞다 하다가 또 달라지는데 그 주기가 너무 이게 너무 이게 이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주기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주기가. 아, 쟤 왜 저럴까 그러면서 아이씨 모르겠네 그냥. 아, 화딱질이 나는 거야. 한순간. 화요일 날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 사람 생각하니까. 근데 이제 선생님이 여기 이제 아침에 건강한 음료를 이렇게 드려요. 아침에 한 잔씩. 건강해지는 음료를 딱 드리는데 드시는데 제가 그랬죠. 이 사람이 이래갖고 막 얘 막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이제 수용 이제 딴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가끔씩 선생님이 이렇게 뵈면 지금 막 이러면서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제가 좀 이상하다는, 그러니까 제가 해석할 때 <laughs> 선생님은 그렇게 안 봤지만 제가 해석할 때 쟤 왜 저러지? 그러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왜 이렇게, 그러니까 안타까워하시는 그 모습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제가 안타까운 거예요. 저는 그 사람 얘기를 그러니까 투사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쟤 왜 그냥 막 기복이 심해가지고 막 하면서 막 이런 막 이제 이런 느낌에 막 하니까 선생님이 막 이러고 보시는데 쟤 왜 저러지 하는, 제가 쟤 왜 저러지 하니까 선생님이 쟤 왜 저러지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선생님은 저게 투사인데 자가 지 모습을 안 보고 왜 저러나 하는 그런 느낌 뒤에 돌아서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느낌이 영혼이 남잖아요. <laughs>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의식이 나랑 다르시지, 엄청 많이 다른 층에 계시니까 보고 이렇게 딱 있다가 돌아서면 뭐지? 느낌이 남아요. <laughs> 뭐지? 하면서 보니까 그래, 결국은 저 모습이 내 모습이구나. <laughs> 그거를 이제 인정을 하게 되더라고요. 투사한 게 또 인정이 되더라고요. 인정이 되니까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 제 모습을 인정을 하고 보니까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주변에 <laughs> 그런 사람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내 모습이라서 내 끌개장이라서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이 모습이 있구나라는 거를 저 혼자 스스로 그 투사를 걷어들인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미팅을 해도 더 잘 되고 뭔가 아닌 척하고 막 이렇게 한 사람들은 안 오려고 그래요. 공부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도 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고 고통을 뭔가 알고 있고 본인 자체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이게 그렇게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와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기회인 거죠. 그분들한테는 또 그게 기회인 거예요. 내가 변화될 수 있는, 변형이 될 수 있는 어떤 그 기회인 거죠. 그래서 재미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투사를 아직 이제 100% 투사를 거둔 사람은 아직 아무도 없고 선생님 뿐이시고 <laughs> 다 거둔 줄 착각하고 <laughs> 아직 나는 다 아는 것 같고 착각한다는 게 나는 잘 알고 있고 제가 문제야. 그게 투사인데 <laughs> 쟤 이상해요 하면서 그랬던 것들이 이제 또 하나씩 하나씩 걷어들여지는 어떤 그런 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점점 더 편안해지고 두려움을 내려놓고 굉장히 더 근원적인 어떤 그런 것들, 조바심 타는 조급함이 좀 더 더 내려놔지니까 그게 이제 사업에 엄청난 이 전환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라서 에너지의 어떤 그 전환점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이 타이밍이라서.
항상 타이밍이지만 지금이 타이밍이라서 이런 변화들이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테스트할 때 의도가 이런 모든 것들의 그 두려움에 대한 부분들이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졌을 때의 그 의도가, 저의 의도가 보이는 거죠. 딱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 지각하는 거를 즐기는 거에 대한 오늘 지각하지는 않았는데 <laughs> 그렇게 더 일찍 나와가지고 그러진 않았는데 그렇게 헤매는 모습을 보고 순간 마지막에는 조급증이 쫙 올라오는 느낌이 타고 있었어요. 야, 시간 보니까 4분을 늦었는데 야 하는데 조급증의 그 느낌이 아, 내가 습관적으로 갖고 있는 거구나. 느낌이 갖고 있는 거야. 그 느낌을. 조급해하는 그 느낌. 늦어지니까 조급해지잖아요. 그 느낌. 그러니까 사업을 할 때도 조급하고 어디 갈 때도 조급하고 누구 만날 때도 조급하고 모든 것들이 조급함 때문에 그르치는 것들이 이제 엄청 많은 거죠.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조급했던 것들의 그 것들 계속 두려움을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가 온전할 때 테스트도 제대로 되는 거지, 의도가 신념을 제대로 두려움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는 테스트가 온전한 게 아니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의식 지도는 측정된 에너지 수준들을 차트로 만든 의식의 스펙트럼, 참조표이다. 의식의 밝기다. 사랑의 밝기다. 보이지 않지만 그 에너지장이 에너지의 층이 있다. 에너지의 층이 있다는 거예요. 온도계가 열 수치를 측정하고 기압계가 기압 수치를 측정하며 고도계가 고도 수치를 측정하는 방식과 유사하다. 측정치는 개인의 의견이나 상대주의적 지각에 기초하지 않는다. 그렇잖아요. 저도 앞전에 이제 제가 열나게 만들었잖아요, 몸을. 저는 열은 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항상 이제 더웠다가 뭐 여름도 다가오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제 생각에 열을 재야 되잖아요, 병원에 가면. 열을 재니까 열은 없으세요? 그래서 열은 없는데요? <laughs> 그랬거든요. 처음에 몸살기가 이렇게 나와서 열은 없는데요? 그랬더니 이제 재보니까 열이 있는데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37점이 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거 받아들이니까 이제 열이 쫙 오르더니 얘가 안 떨어져. <laughs> 망가뜨리려고 작정을 했을 때는 이제 지 맘대로 몸이 열이 올랐다 내렸다 막 그러죠. 근데 내가 열이 아닌데요 해도 얘 내면에 내 생각에서 의식에서 내가 열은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내 의도 자체에서 벌써 내 몸을 망가뜨리려고 작정을 했을 때는 이게 올라가는 거죠. 그게 상대주의적인 거나 개인의 의견, 내 개인의 생각하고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뭐 기압계도 그렇고 고도계도 그렇고 온도계도 그렇고 상대주의적 지각에는 기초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변하지 않기 때문에 측정치는 절대적인 척도를 형성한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척도를 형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가 사라지고 마음 안에 있을 때는, 마음 안에 있을 때는, 신념 안에 있을 때는 의도가 온전히 측정이 되지 않지만 이 마음을 떠나서 마음을 이렇게 멀리서 보고 있는 상태, 그렇죠? 신념이 완전히 재맥락이 된 상태죠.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 이상으로 넘어가 계시니까 의식에서. 어제도 제가 마음 치료, 마음 치료, 아니 그건 아니고요. 마음이 아니고요. 원래 자체의 사람들의 에너지의 그 근원의 본체를 공부를 하면서 마음을 봅니다. 아, 그럼 마음보다 더 높네요. 그러면서 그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잘 알아듣는데? 하면서 제가 뭔가 잘 알아듣는데 공부할 사람이 여기 있네. 제가 이랬거든요. 잘 알아듣더라니까요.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거나 그거나 뭐 그거지 뭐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잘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이 변하지 않는 의식의 이 살아있는 도구로, 그 근육으로 정확한 마음을 떠나서 정확하게 그 의식이 높은 상태에서 측정이 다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의식의 스펙트럼, 밝기, 사랑의 밝기. 어떤 것이든 측정되어 척도 어딘가에 숫자로 위치시킬 수 있다. 숫자는 판단도, 도덕적인 진술도 아니다. 숫자는 측정되는 것이 무엇이든 단순히 그 변화도를 나타낸다. 단순히 그 변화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 에너지를 그냥 내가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맑아지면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알 수 있는, 느낀다 그래야 되나? 느낀다 그래도 어폐가 있죠. 그냥 아는 거죠. 알 수 있는. 그런 그 변화도를 나타내는데, 의식의 무한한 장애, 의식은 무한한 장애, 무한한 거죠. 근데 우리는 마음이 생기면서, 내가 있다는 생각이 마음이 생기면서 내 몸이 형성이 되면서, 몸이 형성이 되고 마음과 몸이, 마음이 생겨서 몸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면서 무한이 한계가 있는, 무한이 아닌 거예요. <laughs> 유한으로 된 거예요. 무한하지 않고 유한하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 의식의 무한한 장에 관한 중요한 한 가지 진실은 의식의 무한한 장은 절대적인 것을 나타내며 그 밖의 모든 것은 그에 관한 상대적 정도에 따라 측정될 수 있다는 것이다. 측정은 진실을 규정하지는 않고 단지 어떻게 해요? 진실을 확인할 뿐이다. 마음을 떠나서 마음을 벗어난 거? 또 마음을 그냥 마음을 그냥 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측정이 정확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내가 나를 보면 돼요. 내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지? 세상을 보고 불편한 게 뭐가 있지? 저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하는 분 봤을 때 엄청 불편했어요. 화요일 날 아침에. 엄청 불편했거든요. 엄청 불편한 게 쫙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오는 걸 그냥 이렇게 돌아서서 느끼면서 사라지면서. 그러니까 세상에서 보면서 내 안에 뭔가 에너지가 진동되는 게 있거든요. 좋은 것도 진동이에요. 똑같은. 불편한 것도 진동이어서 내 안에 있는 것이고, 좋은 것도 진동을 하고 불편한 것도 진동을 해서 다 세상에 움직이는 이 모든 것들이 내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나를 또 내가 마음에서 한계 짓고 있는 것이 또 무엇인지를 한번 보시는 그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